안녕하세요, 화천일기입니다. 2주 만에 밭에 촬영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비가 온 이후로 방울토마토 지지대도 하나 더 설치해서 이렇게 높게 설치해 놨습니다. 2주 만에 와서 보니까 토마토 곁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방울토마토가 많이 열렸습니다. 벌이 이게 상당히 큰데 수정을 하러 다니고 있는 건지, 방울토마토는 지금 이제 익은 거는 수확해서 먹어도 될 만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곁순 정리를 좀 이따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도 붉어지기 시작하는 거는 이게 붉어지고 있어요. 뭐 별 아직까지는 뭐 벌레 병든 거는 눈에 이제 아직 띄지는 않고 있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는 나온 거에서 한 3분의 1, 한 5분의 1 정도는 고추가 붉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외를 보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참외도 이제 색깔이 노래지기 시작하고 있네요. 수박도 한번 보겠습니다.
수박 수확하는 시기는 보통 5주, 착과 후 한 5주는 돼야지 수확할 때가 좀 되리라 봅니다. 수박을 익은 걸 보기 위해서는 요 꼬다리 털이, 솜털, 털이 나 있거나 이 꼭지가 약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저희 같은 상태는 착과가 지금은 4주도 지금 저희가 안 됐어요. 안 됐기 때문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수확을 해서 한번 얼마나 당도가 높은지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그래도 좀 크네요. 요쪽밖에 달려나오고 있고, 수박이. 요거는 상태가 안 좋아서 따야 되겠네요. 약간 기형입니다. 이게 복수박이라서 크진 않습니다. 지금 자풀이 엄청 자라가지고 수박이 다 숨어버렸어요. 요건 곁순입니다. 이게 다니시면서 이 곁순 같은 거 나온 거 있으면 보이면은 그때그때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풀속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수박이 좀 많이 열렸네요. 여기도. 여기는 두 개가 겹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호박밭도 이 자풀가 어려서 잘 자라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저 안에 들어가서 단호박을 하나 따왔습니다. 단호박도 많이 열리고, 애호박은 잠시만 한입 팔아도 크게 열려가지고 지금 따놨는데요. 지금 맷돌 호박도 자라고 있습니다. 크게. 아직 그건 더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 맷돌 호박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꽃도 많이 피고 잡풀 제거를 좀 한 다음에 촬영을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지도 두세 번 수확을 했는데요. 가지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 계속 뭐 따고 따고 또 따고 해도 뭐 지금 그 파프리카도 이게 달고 나오고 있는데요. 이 파프리카가 초기에는 전부 녹색입니다. 색깔이, 열매가. 그래서 이제 익으면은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변하고, 노란색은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때 수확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녹색으로 처음에는 열매가 녹색으로 이게 열리면서 익어가면서 빨간 파프리카는 빨간색으로, 노란 파프리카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가지도 뭐, 어휴, 이거는 뭐, 엄청 크네요. 이렇게 가지 수확을 오늘 저녁 반찬은 가지 무침이 되겠네요. 아욱도 심어만 놓고 따질 않으니까 키만 이렇게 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토마토 곁순치기 하러 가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